Dear sisters, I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큰 사랑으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이 세상 어느 곳에 계시든지 여러분 개개인에 대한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 아름다운 합창단이 노래한 메시지를 간증해주는 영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또한 저의 구속주가 살아계심을 안다는 제 간증을 더하겠습니다.
Tonight we gather as
오늘 밤 우리는 성약의 여성으로서 모였습니다. 우리의 나이와 상황, 개성이 우리를 갈라놓을 이유가 되지 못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딸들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아들을 항상 기억하겠다는 성약을 맺었습니다. 3주 전에 침례식에 참석하면서 저는 그 개인적인 성약의 권능을 마음속 깊이 느꼈습니다. 8명의 아름다운 어린이들이 마침내 특별한 날이 왔다는 경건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서 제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 밝은 표정들을 마주해보니 이들은 단순히 어린아이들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주님께서 보실 관점으로 그들 한 명 한 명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렇게 에머와 소피아, 이언, 로건, 에이든, 윌리엄, 소피, 마이카를 보았습니다. 그 아이들은 각각 침례 성약을 맺었습니다. 흰옷을 입은 그 어린이들은 8살 난 아이의 온 마음을 다해 기꺼이 하나님과 첫 번째 성약을 맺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침례 받았던 날을 회상해 보십시오. 상세하게 기억나든 몇 가지만 기억나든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맺은 성약의 중요성을 지금 느껴보십시오. 이름이 불리고 물속에 침수된 후 여러분은 하나님의 딸이자 성약을 맺은 딸이 되어 기꺼이 하나님 아들의 이름으로 불리기를 원하고 그분을 따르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겠다고 약속하는 사람이 되어 물 밖으로 나왔습니다. 하나님과 맺은 성약은 우리가 진정으로 누구인지를 알게 해줍니다. 성약은 우리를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연결하고 그분이 보시는 우리의 가치와 그분 왕국에서 우리가 차지하는 위치를 느끼게 해줍니다. 우리가 도저히 알 수 없을 방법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개인적으로 알고 사랑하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마음에서 그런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그분이 계신 본향으로 가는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침례 성약이 필수적이고 중요하지만 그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합니다. 영생으로 향하는 길의 관문일 뿐입니다. 앞으로 있을 여정은 성전 서약을 맺는 것과 신권 의식을 받는 것입니다.
데이비드 A. 베드나 장로님은 이렇게 상기시켰습니다. 우리가 침례의 물 안에 서게 될 때 우리는 성전을 바라봅니다. 성약을 맺는 것뿐 아니라 성약들을 충실히 지킴으로써 우리는 영생을 얻을 준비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목표이며 그리고 기쁨입니다.
Goal and our joy. I was an eyewitness
저는 복음을 사랑하고 복음대로 사셨던 저의 의로운 부모님에게서 성약의 권능을 목격했습니다. 다정한 어머니를 통해 저는 어린 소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약의 딸이 매일 어떤 결정들을 내리는가를 분명하게 목도하는 특권을 누렸습니다.
Her choices reflect
어머니의 선택은 어머니의 우선순위를 반영했고 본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임을 나타냈습니다.
Jesus Christ. I've seen the
어머니가 자신의 여정에서 신성한 성약을 맺고 지키셨을 때 화평과 권능, 보호가 어머니의 삶에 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her journey.
어머니의 지상생활은 구주를 향한 사랑과 구주를 따르고자 하는 소망을 반영했으며 이는 바로 제가 따르고 싶은 삶입니다.
Her example. My parents' lives
제 어머니와 아버지가 함께 하시게 된 시작점은 다소 특이합니다. 1936년에 두 분은 진지하게 교제하며 결혼을 계획하고 있었는데 그때 아버지는 남아프리카로 가서 전임 선교사로 봉사하라고 권유하는 편지를 받으셨습니다.
When my dad received a The letter said that
그 편지에는 본인이 합당하고 기꺼이 봉사할 마음이 있으면 감독님께 연락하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때 선교사로 부름받는 과정이 지금과는 많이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Dad showed the letter
아버지는 그 편지를 교제 상대인 헬렌에게 보여주었고 두 분은 두말할 것 없이 그 봉사를 해야 한다고 결정했습니다.
2 weeks before he left.
아버지께서 임지로 떠나시기 전 2주 동안 두 분은 매일 솔트레이크 시티 중심가 부근의 메모리 그로브로 소풍을 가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During one of their lunches,
어느 날 점심을 먹던 중 금식과 기도로 인도를 구하고 계셨던 어머니는 자신의 사랑하는 클레론에게 원한다면 떠나기 전에 결혼하겠다고 하셨습니다.
he left.
교회 초기에는 선교사로 부름받은 남성이 아내와 가족을 집에 남겨두고 임지로 가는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어머니와 아버지도 그러셨습니다. 아버지의 신권 지도자들의 승인을 받은 후 두 분은 아버지가 선교 임지로 떠나기 전에 결혼하기로 했습니다.
In the Salt Lake Temple,
솔트레이크 성전에서 먼저 어머니가 자신의 endowment를 받았고 뒤이어 데이비드 오 맥키 장로님의 집행으로 현세의 영혼을 위한 결혼을 했습니다.
beginning.
결혼식은 초라했습니다. 사진도 아름다운 웨딩드레스도 꽃도 결혼식을 축하하는 피로연도 없었습니다.
And no reception to To celebrate the occasion.
그분들은 오로지 성전과 자신들의 성약에 집중했습니다.
Their clear focus was on the temple and their covenants.
성약이 그분들의 전부였습니다.
For them, covenants were everything.
결혼한 지 6일 말에 눈물 어린 작별 인사를 한 후 아버지는 남아프리카로 떠나셨습니다.
6 days of marriage, with a tearful goodbye, my dad left for South Africa. But their marriage was more than just for each other.
그러나 제 부모님의 결혼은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 그 이상이었습니다.
They also had a love of and a desire to serve.
그분들은 주님에 대한 사랑과 주님을 섬기겠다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The sacred temple covenants they had made gave them strength and power to carry them through the 2 years of separation.
부모님이 맺은 그 신성한 성전 성약은 2년 동안의 이별을 감내할 힘과 권능을 주었습니다.
They had an eternal perspective of life's purpose, promised blessings that come to those who are faithful to their covenants.
부모님은 인생의 목적을 그리고 성약에 충실한 이들에게 약속된 축복을 영원한 관점으로 바라보셨습니다.
All these blessings transcended their short-term sacrifice and separation.
이 모든 축복은 그분들의 단기적인 희생과 이별을 능가했습니다.
While it certainly wasn't an easy way to begin married life, it proved to be an ideal way to lay a foundation for an eternal family.
비록 결혼 생활을 순탄하게 시작할 수는 없었더라도 그것이 영원한 가족의 기초를 놓는 이상적인 방법이었다는 것은 증명되었습니다.
As children came along, they knew what mattered most to their parents.
두 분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들은 부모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It was their love for the Lord and their unwavering commitment to keeping the covenants they had made.
바로 주님에 대한 사랑과 성약을 지키겠다는 흔들림 없는 헌신 말입니다.
Though my parents have both passed away, their pattern of righteousness is a blessing on our family still.
지금은 두 분 다 돌아가셨지만 그 의로움의 규범은 저희 가족에게 여전히 축복이 되고 있습니다.
The example of their lives is reflected in the words of Sister Linda K.
제 부모님이 삶에서 보여주신 모범은 린다 K.
Burton.
버튼 자매님의 말씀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The best way to strengthen a home, current or future, is to keep
현재의 가정이든 장차 꾸리게 될 가정이든 가정을 강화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성약을 지키는 것입니다.
their season of hardship and trial was not over.
부모님의 곤고와 시련은 거기서 끝난 것은 아닙니다.
3 years after Dad returned from his first World War II was raging, and like so many others, he enlisted in the military.
아버지께서 귀환하신 지 3년 만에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했고 다른 수많은 사람들이 그랬듯 아버지도 군대에 징집되셨습니다.
He was away from home for another 4 years as he served in the Navy on battleships in the Pacific.
해군으로서 태평양 전쟁에 참전한 4년 동안 아버지는 집을 떠나 계셨습니다.
It was a difficult time for my parents to be separated again.
다시 헤어져 있는 그 시간은 부모님에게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For my mother, those days of loneliness, worry, and uncertainty
그러나 그렇게 외롭고 애타며 불안정했던 나날 중에도 영원한 약속과 고난 중에 위안과 화평을 주는 성신의 속삭임이 어머니와 함께했습니다.
were also marked by whispers of the Spirit that spoke of eternal promises, of comfort and peace amid the storm. Despite her challenges, my mother lived a rich life full of happiness, joy, love, and service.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행복과 기쁨, 사랑과 봉사가 가득한 풍성한 삶을 사셨습니다.
Her love of the Savior was reflected in her life
어머니의 인생은 구주에 대한 사랑이 반영되어 있었습니다.
She had a remarkable connection with heaven
어머니는 하늘과 놀라운 소통을 하셨고
and a gift and capacity to love
주변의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은사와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and bless everyone around her. Her faith in God and hope in His promises are reflected in one of Thomas S.
하나님을 믿는 어머니의 신앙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소망은 저에게 가르쳐 주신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셨던 한 경전 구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Monson's words about He said, "No sacrifice is too great, no price too heavy, no struggle too difficult in order to receive those blessings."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In all the seasons of her life,
인생의 모든 국면에서 어머니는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또한 자신이 충실하게 맺고 지킨 성약을 통해 강화되고 축복을 받았습니다.
Mother was strengthened and blessed by her love for the Lord and by the covenants she faithfully made and kept.
There is no doubt
물론 여러분의 삶 곳곳은 제 어머니의 삶과 다를 것입니다.
but principles
그러나 제 어머니의 삶에서 배울 수 있는 원리는 우리 모두에게 적용됩니다.
daughters of God
하나님의 딸들이 성전과 그들이 맺은 신성한 성약에 집중할 때 하나님은 개인적이고 놀라운 방법으로 축복을 내려주실 수 있습니다.
Like my mother's example,
어머니가 제게 남겨주신 모범처럼 우리가 믿고 성약을 지키겠다고 선택할 때 그것은 후손들에게 풍성한 신앙의 유산이 될 것입니다.
will leave a rich So, dear sisters,
그렇다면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성전 성약의 권능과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 축복들을 받을 준비를 하기 위해 지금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As I have traveled,
여행을 다니면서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될 만한 삶을 사는 다양한 연령층과 다양한 상황에 처한 자매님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to these questions. I met Mary,
저는 이제 막 8살이 된 메리를 만났습니다.
like so many others,
많은 분이 그렇듯 메리도 가족역사 조사를 아주 좋아하고 그래서 1,000명의 이름을 성전 사업을 위해 제출했습니다.
Mary is
메리는 12살이 되었을 때 성전에 들어가는 축복을 받고자 지금부터 스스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Brianna is 13.
브리아나는 13살이며 닐 A. 앤더슨 장로님의 성전에 관한 도전 과제를 받아들였습니다.
Temple Challenge. She has prepared
브리아나는 성전 사업을 위해 수백 명의 이름을 준비했고 자신뿐 아니라 가족과 친구들도 대리침례에 참여시켰습니다.
In this sacred
이 신성한 일을 통해 브리아나는 지상의 조상뿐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도 마음을 돌이켰습니다.
Brianna's heart Heavenly Father as well. Although Anfisa is a
청년 독신인 엠피사는 일과 대학원 공부를 병행하며 바쁘게 지내지만 그래도 매주 성전에 참석할 시간을 만듭니다.
She seeks revelation
엠피사는 주님의 집에서 봉사하면서 계시를 구하고 화평을 찾습니다.
Katya,
우크라이나의 사랑스러운 캐티아는 성전을 가슴 깊이 사랑합니다.
Before the temple in
키예프의 성전이 지어지기 전까지 캐티아와 지부 회원들은 1년에 한 번씩 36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독일에 있는 성전에 가는 희생을 감수했습니다.
these devoted saints
이 헌신적인 성도들은 버스 안에서 경전을 공부했고 찬송가를 불렀으며 복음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Katya told me
캐티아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침내 성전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If we are to receive
하나님께서 관대하게 주시는 모든 축복을 받으려면 우리의 인생길이 성전으로 이어져야만 합니다.
temples,
성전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He invites us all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와서 그분에게서 배우고 그분의 사랑을 느끼고 그분과 함께 영생하는 데 필요한 신권의식을 받으라고 권유하십니다.
Him.
Each covenant is
각 성약은 개인적으로 맺는 것입니다.
Every
모든 마음의 큰 변화는 주님께 중요합니다.
And it will make
그리고 그것은 여러분에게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As we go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 갈 때 우리는 그분의 권능으로 무장하여 그분의 이름이 우리 위에 있고 그분의 영광이 우리를 둘러 있으며 그분의 천사들이 우리를 돌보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His name glory I share with you
우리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살아계시다는 확고한 간증을 여러분께 전합니다.
through His beloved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전의 모든 소망과 약속과 축복이 성취됩니다.
And every blessing of the temple is fulfilled.
우리가 그분과 그분의 성약을 신뢰하는 신앙을 갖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And His name of Jesus Christ. Amen.
아멘.